안녕하세요. 이패스 손사에서 손해사정 이론을 맡고 있는 윤성열 강사입니다. 먼저 여러분들과 오프라인으로 만나 뵈야 되는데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 뵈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온라인이지만 우리 이제 시험 과정 2025년도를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손해사정사 시험은 이렇고, 특히 1차 과목 손해사정 이론은 이러한 과목이다. 어떻게 공부해야 한다. 어떤 것들을 중점적으로 해야 된다. 라는 내용들을 간략하게 설명하니까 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해사정 <clears throat> 이론은요, 그 1차 세 과목 중에 2교시에 보는 과목이고, 손해사정이라는 용어 자체가 손해가 나면, 손해가 뭔 말인지 알죠? 로스, 손해가 발생하면 조사하고 결정하는 조사 결정 업무를 손해사정 업무예요. 그러니까 손해가 나면 사고 발생의 사실, 그리고 그래서 얼만큼 약관상 보험금을 지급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업무를 손해사정 업무라고 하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되고 싶어하는 손해사정사들은 이 손해사정 업무를 하는 거죠. 그 손해사정 업무에 있어서 뭐 돈 주는 업무도 있지만 조사하는 업무, 또 받아와야 될 구상 업무, 여러 가지 업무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시험에 그러면 이 손해사정 이론과 관련돼서 손해사정 조사 시에 어떻게 처리돼야 되는지 그런 과정들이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고요. 시험에는 우리 보험을 이제 보험 전문인이잖아요. 보험계리사와 손해사정사가 보험 전문인인데, 보험을 기본적으로 다루고, 그리고 보험은 어떤 거에서 파생돼서 나오고 보험 일반론이라고 말하는 것들을 우리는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럼 보험을 공부하기에 앞서서는 리스크, 위험관리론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요. 이거는 뭐 경영학에서도 나오기도 하고요. 범위가 폭넓어요. 여러 가지 리스크 관리를 하는데, 여러분들 리스크란 말 많이 들어보잖아요. 위험관리, 위험관리. 어떠한 기업이 위험을 관리할 때 여러 가지 기업 위험관리 기법들이 있는데, 그 위험관리 기법 중 하나가 보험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 보험을 공부하려면 그 위험을 공부해야 하고, 그 위험을 공부하려면 뭐 경제 주체가 처해 있는 그 위험 관리의 전체적인 내용들을 이 리스크 관리론을 우리가 공부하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론 경영학 전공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책이 이래요. 근데 우리 손해사정 이론의 이 많은 분량을 다 공부할 수는 없고요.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위험과 관련된 또 위험 관리와 관계된 내용들을 공부하게 됩니다. 시험에 많이 나오냐? 네, 많이 나옵니다. 이 리스크 관리론이 사실 한 25%, 올해도 2024년도죠. 24년도 1차 시험에도 상당수의 문제가 이 부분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딱 뭐다, 뭐다 이렇게 공식처럼 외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요 내용을 전체적으로 좀 이해한 상황에서 이걸 보험에 어떻게 접목시키는, 요걸 좀 표현을 하면 좀 유기화가 된다고 할까요? 이 리스크 관리론과 이제 보험의 그런 내용들이 어떻게 녹여져 들어가 있는지 요게 잘 왔다 갔다 이해 위주의 학습을 조금 해야 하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그 리스크 관리론을 배운 다음에 이제 보험 시장은 어떻고, 그래서 보험회사는 어떻게 경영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위험 때문에 이 보험의 특징상 이 보험계약법, 이런 거래잖아요. 보험계약자와 보험자 간의 거래, 보험계약법과 관계된, 이건 또 우리 별도의 과목이 있죠. 근데 손해사정 이론에 보험계약법적인 내용이 엄청 많이 출제가 됩니다. 조금 지엽적인 문제들도 많이 출제가 돼요. 그래서 기타 뭐 영미법에 대한 내용들도 뭐 큰 카테고리상으로는 이런 유형들이 문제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손사 이론은 뭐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손해사정 이론은 아, 진짜 근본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시중에서 일반 사회생활을 하시면서 듣게 되는 보험이란 붙은 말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손해사정 이론 시험에서 거의 다 나온다고 보면 돼요. 국민건강보험법, 그죠? 고용보험, 뭐 이런 거 다 나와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이런 보험이란 말이 드는 것들은 장기 요양보험, 이런 보험 용어는 다 나옵니다. 손해사정 이론에. 그래서 범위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넓고요. 그래서 재작년 뭐 이때는 뭐 이제 이의 제기할 때 과목의 범위가 너무 넓다, 관련 법령이 뭐 8, 9개다, 뭐 이런 걸로 뭐 이의 제기하긴 했는데, 그런 일반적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어쨌건 손해사정 이론에는 그 내용들이 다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름 명칭은 종합보험 뭐 이런 식으로 과목명을 바꾸면 좋겠는데, 어쨌건 손해사정 이론 안에 이런 지엽적인 문제들까지도 다 들어와서 범위가 굉장히 넓다. 이게 포인트예요. 범위가 굉장히 넓으니까 그러면 하나하나 그 나오는 출제되는 부분들까지 학습하려면 여러분들 뭐 사회보험이라고 우리가 통칭해서 말하는 뭐 근로자재해보험이나 또는 뭐 우리 사회보험적 성격을 띠고 있는 산재보험, 그리고 건강보험, 국민건강보험, 뭐 고용보험, 뭐 이런 쪽에서 문제들을 다 공부하고 하려면 <laughs> 엄청 많아요. 손해사정 이론 범위 기간 안에 끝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 문제풀이하면서 그리고 또 기출됐던 문제들로 하나하나씩 보면 되는데, 문제는 2차 시험과 같이 상대평가라면 그런 부분들을 공부해야 돼요. 남들보다 내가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잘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우리 손해사정 이론은 뒤에 가면 나오겠지만 60점은 넘으면 되는 과목이에요. 그럼 60점은 사실 요거 두 개, 요 보험계약법까지 세 개만 잘 알으셔도 전혀 60점 넘는데 문제가 없어요. 이제 그 내용들을 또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이 비율 한번 보실래요? 위험관리, 아까 말했던 리스크관리론에서 보통 한 25%, 반 나오죠. 4분의 1 나오는 거예요. 보험시장과 보험경영, 요거 세 개 한번 다 더해 보실래요? 거의 75%의 확률로 요 세 개가 다 나와요. 그리고 사실 요 배상책임보험 쪽까지 하면 85%. 그럼 요 한 15% 정도는 기타라고 했지만 보험과 관계된 것도 있지만 진짜 생뚱맞은 것들이 출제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봐요. 비율로 40문제에서 이거 평균이잖아요. 평균. 그럼 보통 5문제에서 많게는 6문제 정도가 출제되는 거예요. 그럼 그거 모른다고 떨어지냐? 아니라니까요. 요 85%를 한 70% 이상, 80% 이상 맞추면 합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효과적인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손해사정 이론 과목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후기를 보십시오. 합격하셨던 분들 또는 기존에 저와 함께 공부하셨던 분들, 제가 막 이런 표현하면 죄송하지만 버릴 거 막 버리라 그러거든요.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제가 온라인이니까 어떤 분이 얼만큼 와 있는지 모르지만, 예, 단언컨대, 예, 저희와 함께 공부하시면 제가 분명 이 말 할 거예요. 버려라 이거 공부하려고 시간 투자하지 말아라. 대신 반드시 알아야 할 부분들, 제 상당 부분 강의 시간에 이 부분들을 다 강조하면서 공부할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들, 아니, 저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눈빛을 보면서 오프라인이면 아, 제 말을 좀 집중하는구나 이렇게 좀 보겠는데 지금 알 수가 없으니까. 근데 제가 뭐 이렇게 졸리거나 뭐 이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답답하게 강의하진 않아요. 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냥 쫙 여러분들과 이해를 돕기 위한 강의를 할 거니까 이 부분들을 하면 시험과 관계없이 이 보험의 이야기를 풀잖아요. 아, 굉장히 재밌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보험은. 손해사정 이론은 그렇게 공부하면 돼요. 그렇게 이해가 되고, 아, 이해된 걸 가지고 답안을 찾아가는 연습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원 과정에 맞춰서 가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합격에는 충분한 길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랑 기본 이론, 그리고 문제풀이, 파이널 리뷰, 실전 모의고사까지 이 커리큘럼대로 가시면 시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시간. 여러분들 있잖아요. 시간이 굉장히 많으면 사실 다 묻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그런데 주어진 기간 안에 이거 뭐 제가 제일 오래 공부 9년까지 공부하시는 분 봤거든요. 미치지. 나보다 더 많이 알아요. 9년 공부하면. 아니 그렇게 공부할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동차에 끝내고 1, 2년 안에 끝내려면 시간을 줄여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시간 줄이는 과정들은 그래도 저희 학원에서 충분히 검증되고 합격하신 분들 계시니까 요 과정대로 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기본 이론 그걸 토대로 문제풀이를 풀어볼 거고요. 그다음에 파이널 리뷰랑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제 연습하시면 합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요 앞에 넘어간 내용들을 한번 볼게요. 연도별로 어떤 손해사정 시험이 어렵고 쉬웠는지, 현재 추세는 어떤지, 그리고 내년에는 어떨 것인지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잖아요. 사실 신체 손해사정사로 바뀐 뒤에, 예전에는 이제 종별이 있었는데 신체 손해사정사로 바뀐 뒤에 첫 시험이 2025년, 26년, 10년이 넘었어요. 그런데 이때 처음에 손해사정 이론은 과거 시험은 2차 시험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써야 됐어. 여러분들이 이 손해사정 이론 어렵다고 하는데 어렵지. 이걸 써내려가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객관식으로 바뀌고 첫 해, 두 해는 매우 쉬웠어요. 그냥 여기 사실 60점이라고 했는데요. 이건 그냥 지금 풀면 여러분들 90점 맞아. 90점. 쉬웠어 이때는. 그리고 2017년도 아주 극강의 문제, 그리고 2018, 19년도에도 비교적 높은 수준의 문제가 출제됐고요. 2022년도, 21년도도 아주 어려운 문제였어요. 극강의 문제였어요. 이 극강의 문제라는 건 뭐냐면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 1, 2, 3, 4번 중에 두 개는 확실히 아니야. 근데 이 두 개, 아, 짜증나잖아. 근데 또 재수없는 날은 말이에요. 그 두 개 중에 골라서 1번으로 다 찍었는데 1번이 다 틀릴 때도 있어. 그죠? 이런 문제들이 어렵잖아요. 객관식은. 어쨌건 어려웠어요. 그런데 2022년, 23년도도 어렵다고는 말했지만 쉬운 문제는 굉장히 쉬웠고요. 듣보잡 보지도 못했던 문제들이 출제되는 게 좀 변수였어요. 다시 말하면 아까 시중에 보험이라는 용어가 나온 뭐 사회보험적 영역에서도 계속 다 출제가 됐거든요. 자, 그럼 아까 비율로 봤지만 대여섯 문제는 정말 어떤 시중의 교재에도 없어요. 그거 어떻게 맞춰? 찍어야지. 그런데 이건 상대평가라면 이걸 공부해야 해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 이 시험은 절대평가잖아. 그러니까 그 문제를 제끼고 알고 있는 문제, 우리가 충실히 공부했던 문제, 그리고 보험 이론 기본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 수험생이라면 충분히 60점 이상 맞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예, 절대평가예요. 절대평가는 여러분들이 1차 시험에 많이 합격해도 관계없어요. 그죠? 왜? 2차로 다시 또 걸러질 거니까. 선발 인원은 뽑겠지만. 근데 1차는 그 과정이잖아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의 문제는 버릴 건 과감하게 버려라. 예. 그리고 효과적인 틀 안에서 공부하면 돼요. 자, 이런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이미 숫자를 다 알고 있어요. 우리 애들도 다 알고. 요즘 어린 애들도 다 알지. 6살만 돼도 알아. 1, 2, 3, 4, 5, 6, 7, 8, 9. 다음 뭐예요? 10이지. 자, 그럼 여러분들은 19 다음엔 20이라는 숫자를 알잖아요. 자, 이거예요. 과거 기출 문제들은 9 다음에 10을 묻는 문제가 나왔는데 우린 내가 숫자를 다 알고 있으니까 19 다음은 그럼 20인 걸 아는, 19 다음에 199라고 말하면 그건 제대로 안 공부한 거잖아요. 모르는 거지, 걔는. 그 숫자 기준을 모르는 거예요. 이해했나요? 무슨 말인지? 자, 손해사정 이론은 전체적인 보험 틀 안에 다시 보험을 이해하기 전에 위험을 공부하고 리스크, 그리고 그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기법 중에 하나가 보험인데 그 보험은 어떻게 경영해야 되고 어떻게 운영해야 되고 보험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보험의 특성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이런 제도들을 두고 있고 상법의 그 내용, 계약법, 여러분들 공부하게 될 계약법의 그 내용을 두고 있는 거고, 그 계약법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선 약관에선 또 어떻게 두고 있는지가 하나로 묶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내용을 1, 2, 3, 4, 5, 6, 7, 8 숫자를 잘 이해하면 그 부분들 199 다음엔 200을 고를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이해되셨죠? 그렇게 2회 2주의 수업을 하셔야 하는 과목입니다.
이제 저 말고 다른 1차 강사님들 있죠. 우리 김종희 강사님, 또 우리 김석주 강사님 다 워낙 훌륭하신 분들이셔가지고 제가 그분들에게 조금 묻어갑니다. <laughs> 물론 손사 이론에 그 계약법과 어법에 관련된 문제들도 출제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같이 연계해서 학습하시면 좋고요. 계약법과 손사 이론은 특히나 매칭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같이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는 시험이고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지 않을 과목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고요. 또 저랑 인연이 돼서 2025년도 과정 저랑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온라인으로 보고 있잖아요. 오프라인으로 보면 제가 또 재밌어요. 졸리지 않으니까 재밌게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회 잘 들으시고요. 온라인에서, 아니 오프라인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